아, 뜨거. 아, 저기요.
네.
그, 네. 잘못 나왔어요.
어? 아, 아, 죄송해요.
아니에요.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손님.
네.
여기요.
아, 아, 감사합니다.
제가 맥스로 드렸어요. 네.
네.
See you.
그, 혹시 아?
어, 어떡해.
맞아요, 맞아요.
아, 설마 그거
그, 냐.
냥.
어, 또 올게요.
네, 또 오세요.
네.
관리인 넘버 삼 팔 구 칠 오 번 출근.
나의 하루 시작해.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 오늘의 내 모습 좋아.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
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겠지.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준. 오늘의 기분이 어떠신가요?